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3일 금요일 뉴스투데이입니다.
당초 사드 한 기만 올해 배치하기로 합의했었는데 알 수 없는 이유로 일정이 앞당겨졌다. 문재인 대통령이 로이터 인터뷰에서 한미 간의 합의 내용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그동안의 국방부 발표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중국이 압박에 더 나서야 한다며 트럼프 대통령과 보조를 맞추기도 했습니다. 이재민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뒤 보고받은 사드 배치 계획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금년 이 하반기까지 사드 미사일 한 기를 야전 배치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이 5기는 내년도에 배치하기로 그렇게.
이미 배치한 발사대가 2기, 추가로 반입한 발사대가 4기인데 문 대통령은 어떤 연유인지 알 수 없지만 지난해 탄핵 국면에서 사드 배치가 서둘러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사드 부지 환경영향평가는 반드시 거쳐야 할 절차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중국에는 사드 보복 조치 해제를 요구하겠다며 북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국이 더 큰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직까지 구체적인 어떤 성과가 또 나타나고 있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문 대통령은 북한이 머지않은 미래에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핵탄두미사일 능력을 갖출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앞서 미국 언론 인터뷰에서 밝혔던 북한 방문 가능성과 관련해선 비핵화에 유의미한 결과가 있어야 한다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MBC 뉴스 이재문입니다.
이와 함께 강경화 외교장관, 미국의 틸러슨 국무장관도 전화통화를 했는데 한미 정상회담의 전초전 격이었습니다. 틸러슨 장관은 한국 내 절차를 존중한다고 했고 강 장관도 사드 배치를 중단하려는 게 아니라 사드 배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한 절차라고 설명했습니다. 유병수 기자입니다.
Table.
렉스 틸러슨 미 국무장관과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25분 동안 이어진 취임 후 첫 전화통화에서 사드 배치와 관련한 양국 간 이견을 완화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That's what Homeland Council us to have to sit We'll sit down.
틸러슨 국무장관은 문재인 대통령의 성주 사드 포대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실시 결정에 대해 한국 내 민주적 절차를 존중한다고 밝혔습니다.
Send us, we've been advocates. Been here about 2 or 3 months now. We've been working alongside one another. Really have to understand each country or each region of the world.
환경영향평가 실시가 사드 배치 중단이 아니며 민주적 절차에 대한 한국민들의 요구에 따른 것이라는 강 장관의 설명에 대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사드 배치 완료 시점이나 환경영향평가 시기 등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o let's talk first about my view of how to translate America.
대신 틸러슨 장관은 전날 있었던 미중 외교 안보 대화 내용을 언급하면서 북핵과 북한 문제 해결을 위해 한미 공조가 여느 때보다 절실한 시기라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I'm going to do that economic prospects into our foreign policy. I think our approach to think about this and come to
또 강 장관은 북한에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송환된 뒤 숨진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사망과 관련해 깊은 조의를 표했습니다. 두 장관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첫 한미 정상회담에 앞서 마지막 협의 필요성에 공감했고 다음 주 강 장관이 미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유병수입니다.
오토 웜비어는 4년 전에 졸업생 대표로 섰던 자신의 고등학교에서 마지막 길을 떠났습니다. 여론은 들끓고 있고 성조기 행렬은 끝이 없었습니다. 장례식이 열린 신시내티에서 현원섭 특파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웜비어의 모교 와이오밍 고등학교로 추모객들의 발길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가족과 친구, 주민 2,500여 명이 웜비어를 생전에 알았든 그렇지 않든 도무지 믿기지 않는 비통한 죽음을 함께 슬퍼했습니다.
It's pretty heartbreaking, and it's just upsetting and sad. He's not here anymore, and just.
학창시절 소지품과 북한에 입고 갔던 옷 등 웜비어의 유품들도 전시됐습니다.
Yeah, I played soccer with him in high school. So yeah, but yeah, he's a great guy. Probably one of the goofiest kids I've ever met.
오랫동안 혼수 상태에 빠진 웜비어에게 적절한 치료를 해주지 않은 채 방치한 북한의 잔혹성은 장례식장에서도 거론됐습니다.
North Koreans have demonstrated not only do they have no regard for the rule of law and the basic freedoms that we enjoy in
웜비어는 자신의 집에서 20분 떨어진 이곳 고향 마을의 공동묘지에 묻혀 영원히 잠들었습니다. 웜비어 송환을 환영하기 위해 내걸렸던 흰색과 푸른색 리본이 묘지 주변에서도 나부끼며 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웜비어 송환을 위해 북한을 방문했던 조셉 윤 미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의 조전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시내티에서 MBC 뉴스 현원섭입니다.
주한미군을 감축하면 북한은 핵을 동결한다. 중국이 이런 제안을 몇 달째 미국에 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백악관은 그러나 아직까지는 관심이 없다는 반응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미중 외교안보 대화. 양국의 외교국방 수뇌부들이 머리를 맞댄 이번 대화의 핵심 의제는 북한의 핵 문제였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이 자리에서 중국은 주한미군의 군사력 감축을 대가로 북한이 핵과 미사일 실험을 동결하도록 하는 내용의 협상을 미국 측에 제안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런 제안은 몇 달 동안 중국에서 흘러나온 얘기였는데 이번 주 들어 다시 살아났다면서 첫 번째는 한국의 새 대통령에 의해서, 그 다음엔 미중 외교안보 대화에 참석한 중국의 외교안보 최고위층에 의해서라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이 같은 협상 제의는 문정인 통일 외교안보 특보가 지난 16일 워싱턴에서 한 발언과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Is if North Korea suspend its nuclear and missile activities, then we may consult with the United States to scaling down.
중국의 제안에 미국 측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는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북한이 먼저 비핵화 의지를 명확히 해야만 협상이 가능하다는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 기조에 비춰볼 때 미국이 중국의 제안을 받아들이긴 쉽지 않을 거란 관측이 우세합니다. 앞서 틸러슨 국무장관도 올해 초 한국을 찾아 북한의 핵미사일 동결을 위한 협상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가 어제 통신비 인하 방안을 내놨습니다. 한 해 4조 6천억 원의 통신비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동통신사들 반발이 만만치 않습니다. 조현용 기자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선택약정 할인율을 20에서 25%로 올리겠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전체 이동통신 가입자의 4분의 1은 단말기 보조금 대신 약정 할인을 받고 있는데 할인율이 올라가면 5만 원을 내던 소비자는 통신비가 매달 3천 원 넘게 줄어듭니다. 정부는 또 월 2만 원의 음성통화 200분, 데이터 1GB를 쓰도록 하는 보편요금제를 출시해 이를 이용할 경우 통신비를 12,000원가량 줄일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노인과 저소득층에게는 올해 하반기부터 통신비 11,000원 감면 혜택을 줄 방침입니다. 정부는 이 밖에도 내년부터 버스와 학교에 공공 와이파이 20만 대를 설치하고 단말기 지원금 상한제 폐지와 출고가격 비교 공시제도도 도입해 통신비 부담을 줄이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동통신사들은 선택약정 할인율 상향으로만 매출이 5천억 원가량 줄 거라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을 걸로 예상되며 법적인 문제가 없는지 법률 검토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이에 대해 국정기획위원회는 요금 할인율 인상은 정부 재량 사항이고 기업의 투자 여력을 충분히 검토해 대책을 내놓았다고 설명했습니다. MBC 뉴스 조현용입니다.
나흘 남은 6월 임시국회 처리가 사실상 어렵게 됐습니다. 인사청문회는 재개하기로 했지만 추가 경정 예산안 문제는 합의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현재근 기자입니다.
국회 정상화를 위해 여야 원내 지도부가 손을 맞잡았지만 합의엔 실패했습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추경안에 대해 계속 논의한다는 문구를 명시하자고 주장했고 자유한국당은 심의조차 거부했습니다.
세금으로 이 공무원을 갖다가 1,500명씩 증원을 시킨다는 것은 우리가 이건 도저히.
민주당은 한국당이 정권교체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제가 정말 한 달 동안 참고 참으면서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야당이 요구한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 등의 국회 출석은 민주당이 거부했습니다.
민정수석의 국회 운영위 출석을 명문화하자는 자유한국당 주장과 명문화로는 하지 말자는 민주당의 주장이 부딪혔고,
다만 인사청문회 정상화에는 합의하고 오는 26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공직 후보자 6명에 대한 청문회를 실시하기로 일정을 확정했습니다. MBC 뉴스 현재근입니다.
이력서에서 지원자의 학력이나 인적 사항 등을 가리고 뽑는 채용 방식을 블라인드 채용이라고 하는데요. 올해 하반기부터 공무원과 공공부문에 이 블라인드 채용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영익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올해 하반기부터 공무원과 공공부문에서 블라인드 채용을 실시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채용 분야가 전문성을 요구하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력서에 출신 학교와 지역, 신체 조건 같은 차별적인 요인들을 적지 않도록 하라는 겁니다.
명문대 출신이나 일반대 출신이나 그냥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출발선 위에서 오로지 실력으로 공정하게 경쟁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표준 이력서 양식은 이달 안에 내놓기로 했습니다. 아직 법제화 전이라 강제할 순 없지만 효과가 입증된 만큼 민간 기업에도 채택을 적극 권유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지방으로 이전한 공기업에는 해당 지역 출신 인재의 채용을 늘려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적어도 한 30% 선 정도는 이렇게 채용하도록, 그리고 확실히 좀 기준을 세우든지 독려를 하든지.
이런 가운데 청와대는 오는 26일부터 청와대 앞길을 24시간 개방하고 주변 검문도 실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청와대 앞길 전면 개방은 50년 만입니다. MBC 뉴스 조영익입니다.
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의 자질 논란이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전역 후 취직한 법무법인에서 10억 원에 달하는 고액 자문료를 받았는데 청문회 주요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구경근 기자입니다.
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가 전역 후 일하던 국방과학연구소에 제출한 겸직 허가 신청서입니다. 법무법인 율촌에서 군사 방산 분야 자문을 하고 싶다며 주 2일 14시간 근무하면서 약간의 활동비 정도를 받는다고 자필로 기술돼 있습니다. 하지만 송 후보자가 율촌에게서 받은 약간의 활동비는 무려 월 3천만 원, 2년 9개월간 9억 9천만 원을 챙겼습니다. 송 후보자 측은 신청서 작성 당시 액수가 정해지지 않았고 얼마를 받는지도 알지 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지난 11일 지명 이후 송 후보자는 갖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해군 참모총장 재직 시절 계룡대 납품비리 수사를 축소하면서 솜방망이 처벌을 내리려 했다는 의혹과 제1차 연평해전 승리 공로로 받은 훈장이 전장에 나가지 않고도 받은 이른바 셀프 훈장이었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위장 전입 사례 4건 가운데 일부는 문중의 요구였다며 석연찮은 해명을 내놨습니다. 인사청문회를 앞둔 야권은 송 후보자를 겨냥한 철저한 검증 공세를 예고한 가운데 여당은 부적절한 처신은 없었다며 맞서고 있습니다. MBC 뉴스 구경근입니다.
네, 최태원 SK 회장이 법정에서 눈을 마주치지 않은 채 박 전 대통령이 청와대 독대 때 출연금을 얼마 냈는지 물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동생의 사면도 건의했지만 박 전 대통령이 의례적인 답변도 하지 않아서 더 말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기업 총수의 첫 증인 출석, 김수근 기자입니다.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굳은 표정으로 법원에 들어섭니다. 기업 총수 가운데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 증인으로 출석하는 건 최 회장이 처음입니다. 법정에 들어선 최 회장은 증인석 오른편에 있는 박 전 대통령과는 눈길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증인신문은 지난해 2월 청와대에서 40분간 진행된 박 전 대통령과의 면담 내용에 집중됐습니다. 최 회장은 박 전 대통령이 배석한 안종범 전 수석에게 SK가 재단에 출연한 금액이 얼마인지를 묻고 앞으로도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린다는 취지로 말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박 전 대통령이 시각장애인을 위한 가이드러너 사업에 대기업의 도움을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박 전 대통령이 잘 지내시냐는 인사말을 건네자 동생이 아직 못 나와서 집안이 편치 않다는 말로 최재원 부회장의 석방에 대해 완곡하게 얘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박 전 대통령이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자 더 이상 그 문제를 언급하지 못했다고 최 회장은 설명했습니다. 또 당시 면세점 사업권과 CJ헬로비전 인수합병 문제 등도 건의했는데 박 전 대통령이 알았다고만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MBC 뉴스 김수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3일 금요일 뉴스투데이입니다.
당초 사드 한 기만 올해 배치하기로 합의했었는데 알 수 없는 이유로 일정이 앞당겨졌다. 문재인 대통령이 로이터 인터뷰에서 한미 간의 합의 내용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그동안의 국방부 발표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중국이 압박에 더 나서야 한다며 트럼프 대통령과 보조를 맞추기도 했습니다. 이재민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뒤 보고받은 사드 배치 계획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금년 이 하반기까지 사드 미사일 한 기를 야전 배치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이 5기는 내년도에 배치하기로 그렇게.
이미 배치한 발사대가 2기, 추가로 반입한 발사대가 4기인데 문 대통령은 어떤 연유인지 알 수 없지만 지난해 탄핵 국면에서 사드 배치가 서둘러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사드 부지 환경영향평가는 반드시 거쳐야 할 절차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중국에는 사드 보복 조치 해제를 요구하겠다며 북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국이 더 큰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직까지 구체적인 어떤 성과가 또 나타나고 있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문 대통령은 북한이 머지않은 미래에
안보 대화 내용을 언급하면서 북핵과 북한 문제 해결을 위해 한미 공조가 여느 때보다 절실한 시기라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They do that economic prospects into our foreign policy. I think high think about this and come to a conclusion.
또 강 장관은 북한에 억류됐다가 혼수 상태로 송환된 뒤 숨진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 사망과 관련해 깊은 조의를 표했습니다.
Missions.
두 장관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첫 한미 정상회담에 앞서 마지막 협의 필요성에 공감했고 다음 주 강 장관이 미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We anticipated those changes. Promoting five nuclear weapons because
MBC 뉴스 유병수입니다.
오토 웜비어는 4년 전에 졸업생 대표로 섰던 자신의 고등학교에서 마지막 길을 떠났습니다. 여론은 들끓고 있고 성조기 행렬은 끝이 없었습니다. 장례식이 열린 신시내티에서 현원섭 특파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웜비어의 모교 와이오밍 고등학교로 추모객들의 발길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가족과 친구, 주민 2,500여 명이 웜비어를 생전에 알았든 그렇지 않든 도무지 믿기지 않는 비통한 죽음을 함께 슬퍼했습니다.
It's pretty heartbreaking, and it's just upsetting and sad. He's not here anymore, and just.
학창시절 소지품과 북한에 입고 갔던 옷 등 웜비어의 유품들도 전시됐습니다.
Yeah, I played soccer with him in high school. So yeah. But yeah, he's a great guy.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핵탄두미사일 능력을 갖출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앞서 미국 언론 인터뷰에서 밝혔던 북한 방문 가능성과 관련해선 비핵화에 유의미한 결과가 있어야 한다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MBC 뉴스 이재문입니다.
이와 함께 강경화 외교장관, 미국의 틸러슨 국무장관도 전화통화를 했는데 한미 정상회담의 전초전 격이었습니다. 틸러슨 장관은 한국 내 절차를 존중한다고 했고 강 장관도 사드 배치를 중단하려는 게 아니라 사드 배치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한 절차라고 설명했습니다. 유병수 기자입니다.
Negotiating table.
렉스 틸러슨 미 국무장관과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25분 동안 이어진 취임 후 첫 전화통화에서 사드 배치와 관련한 양국 간 이견을 완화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That is what on the council called for us to have to sit down. We'll sit down.
틸러슨 국무장관은 문재인 대통령의 성주 사드 포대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실시 결정에 대해 한국 내 민주적 절차를 존중한다고 밝혔습니다.
Send advocate. Been here about 3 months now. We've been working alongside one another. Really have to understand each country or each region of the world
환경영향평가 실시가 사드 배치 중단이 아니며 민주적 절차에 대한 한국민들의 요구에 따른 것이라는 강 장관의 설명에 대한 반응입니다. 하지만 사드 배치 완료 시점이나 환경영향평가 시기 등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o let's talk first about my view of how to translate
대신 틸러슨 장관은 전날 있었던 미중 외교
미국 측에 제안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런 제안은 몇 달 동안 중국에서 흘러나온 얘기였는데 이번 주 들어 다시 살아났다면서 첫 번째는 한국의 새 대통령에 의해서, 그 다음엔 미중 외교안보 대화에 참석한 중국의 외교안보 최고위층에 의해서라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이 같은 협상 제의는 문정인 통일 외교안보 특보가 지난 16일 워싱턴에서 한 발언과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Is if North Korea suspend its nuclear and missile activities, then we may consult with the United States to scaling down.
중국의 제안에 미국 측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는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북한이 먼저 비핵화 의지를 명확히 해야만 협상이 가능하다는 트럼프 행정부의 대북 정책 기조에 비춰볼 때 미국이 중국의 제안을 받아들이긴 쉽지 않을 거란 관측이 우세합니다. 앞서 틸러슨 국무장관도 올해 초 한국을 찾아 북한의 핵미사일 동결을 위한 협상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가 어제 통신비 인하 방안을 내놨습니다. 한 해 4조 6천억 원의 통신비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동통신사들 반발이 만만치 않습니다. 조현용 기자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선택약정 할인율을 20에서 25%로 올리겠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전체 이동통
Probably one of the goofiest kids I've ever met.
오랫동안 혼수 상태에 빠진 웜비어에게 적절한 치료를 해주지 않은 채 방치한 북한의 잔혹성은 장례식장에서도 거론됐습니다.
North Koreans have demonstrated not only do they have no regard for the rule of law and the basic freedoms that we enjoy in
웜비어는 자신의 집에서 20분 떨어진 이곳 고향 마을의 공동묘지에 묻혀 영원히 잠들었습니다. 웜비어 송환을 환영하기 위해 내걸렸던 흰색과 푸른색 리본이 묘지 주변에서도 나부끼며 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웜비어 송환을 위해 북한을 방문했던 조셉 윤 미 국무부 대북정책특별대표는 문재인 대통령의 조전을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시내티에서 MBC 뉴스 현원섭입니다.
주한 미군을 감축하면 북한은 핵을 동결한다. 중국이 이런 제안을 몇 달째 미국에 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백악관은 그러나 아직까지는 관심이 없다는 반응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미중 외교안보 대화. 양국의 외교국방 수뇌부들이 머리를 맞댄 이번 대화의 핵심 의제는 북한의 핵 문제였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이 자리에서 중국은 주한미군의 군사력 감축을 대가로 북한이 핵과 미사일 실험을 동결하도록 하는 내용의 협상을 미국